자, 그런데 이런 분석 tool들을 쭉 하게 되면 제일 마지막에 뭘 하게 되냐면, 야, 근데 이렇게 했는데 과연 정확해? 맞아? 이걸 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예측 모형을 분석하는 데는 몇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unsupervised learning은 모형 평가가 힘듭니다. 그죠? 왜요? 결과 변수가 없잖아. 얘가 맞는지 틀린지를 우리가 확인을 못 하잖아요. 근데 supervised learning은 이미 있어. 남자 여자가 몇 명인지를 우리가 알고 있어. 누가 남자고 누가 여자인지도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결과를 예측할 때 몇 퍼센트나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지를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정확도를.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을 돌리게 되면 unsupervised learning은 그 자체를 가지고 의미를 부여해서 이게 의미 있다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활용하게 되고, supervised learning 같은 경우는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예측 모형을 만들 때 우리가 그거를 이전에 알고 있는 값을 가지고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했는지 안 했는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형 평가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부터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확도라는 게 있고요. 그래서 분류 정확도를 보는 방법이 있고, 이익도표라는 게 있고, ROC curve 또는 ROC 도표라는 세 가지 성과평가 기법에 의해서 우리가 분석한 다음에 아, 이게 좋다 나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확도라는 건 뭐냐면은 정분류표, 오분류표, 민감도, sensitive, 그 다음에 specificity 라는 특이도라는 걸 이용해서 쓰게 됩니다. 이익도표는 percent captured response라는 거하고 percent response, 그 다음에 baseline percent response, 그 다음에 lift 이런 거를 이용하게 되고요. ROC 도표는 민감도 특이도인데 1- 특이도라는 걸 쓰게 됩니다. 자, 도대체 정분류는 뭐고 민감도는 뭐고 특이도는 뭐야? 라고 질문을 하셔야 되죠. 그래서 이 뒤에 각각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분류 모형이고요. 예측 모형이 있습니다. 예측 모형의 성과도표인데 이거는 보통 연속 변수일 때 쓰는 방법입니다. 자, 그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류 정확도라는 게 뭐냐? 분류 결과의 정확성을 평가하여 최적의 분류 모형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즉, 방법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룰을 끄집어내는데 그 중에 가장 최선의 룰과 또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모형을. 자, 그럴 때 분류 행렬표라는 걸로 이렇게 측정을 해서 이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정확도를 예측하게 되는데요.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실제로 0과 1이 있습니다. 즉 실제로 남자, 실제로 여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전에 decision tree라든가 neural network라든가 이런 걸 돌렸더니 거기서 의해서 나온 게 실제로 예측 모형. 얘는 이제 decision tree나 여기서 나온 겁니다. 여기서 남자라고 예측한 거, 여기서 여자라고 예측한 거. 자, 그랬을 때 실제로 남자인데 모형에서 우리가 구한 모형에서도 남자라고 예측한 비율이 몇 퍼센트냐. 이거를 우리가 A라고 하고요. 실제로는 남자인데 모형에서는 여자라고 B라고 한 게, 아, 여자라고 한 게 B고요. 그래서 보시면 정분류표라는 건 뭐냐면 0인데 0으로 예측하고 1인데 1로 예측한 A하고 D죠. 그래서 전체 A, B, C, D 전체 중에 100명 중에 A하고 D를 몇 퍼센트 맞췄는지를 보는 게 정분류표입니다. 오분류표는요, 에러 레이트라고 하는 건 얘는 뭐냐? 반대로 전체 중에 틀린 게 몇 개냐. 이걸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민감도하고 특이도라는 게 있습니다. 정분류하고 오분류로 볼 수도 있지만 실제로 내가 예측, 실제 관심 있는 게 있습니다. 관심 있는 거를 우리가 관심 그룹을 0으로 놓는데 민감도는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그룹을 실제로 정확하게 몇 퍼센트를 예측했는지를 보는 게 센시티브입니다. 뭐냐면 어떤 모형은 A와 B를 남자를 남자대로 여자를 여자대로 정확하게 예측을 한 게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실제 예측한 게 남자는 남자를 남자로 예측한 게 한 70% 되는데 여자를 여자로 예측한 건 100%예요. 그럼 합쳐보면 실제로는 85% 이상의 정확도가 나오죠. 전체적으로 보면. 하지만 나는 중요한 게 뭐냐? 여자를 판단하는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남자가 남자인 거를 판단하는 게 더 중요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때 정상이냐 도산이냐에 관심이 있죠. 근데 실제로는 도산 기업에 더 관심이 있어. 왜냐하면 정상인 사람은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근데 실제로는 도산인 그룹 사람한테, 도산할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면 그게 더 큰 영향을 나한테 미치지. 그러니까 실제로 나는 관심 있는 게 도산인 사람을 실제로 정확하게 도산을 예측한 모형을 구축하는 게 중요한 거지 정상인 사람을 정상으로 예측하는 그렇게 나한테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물론 전체적으로 보면 중요하지만 나는 그 중에서 더 중요한 거는 도산에 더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필요한 게 센시티브라는 거죠. 센시티브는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그룹을 진짜 몇 퍼센트 정확하게 예측했니? 두 가지 다 중요하지만은 실제로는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그랬을 때 내가 진짜 관심 있는 하는 거를 얼마만큼 예측했는지. 그래서 나는 남자에 대해서 더 관심 있어. 남자 50명을 했더니 실제로 전체로는 80%가 나왔는데 나는 남자를 남자로 예측한 건 100%야. 어떤 모형은. 근데 어떤 모형은 전체 80%라는 건 똑같지만 남자를 남자로 예측한 게 80%뿐이 안 돼요. 그러면 둘 다 80%라는 전체이지만 실제로는 남자를 남자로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거를 더 정확하게 예측한 거를 선택해야죠. 모형을. 그죠? 자, 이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산 예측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실제 도산한 그룹을 예측한 게 여기입니다. 실제로 정상인데 예측한 게 이거예요. 자, 보시면 정분류표는 전체 중에 도산 예측한 퍼센테이지와 정상 예측한 퍼센트를 합치면 86.3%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분류표는 그 이외에 나머지 두 가지죠. 45명과 21명. 이렇게 해서 봤더니 13.2%예요. 정분류표는 높죠. 자, 그런데 이 두 가지만 갖고 보지 말고 실제로는 민감도라는 부분을 또 봐야 됩니다. 민감도를 봤습니다. 민감도를 봤더니 이 모델은 실제로 도산한 그룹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비율이 81.7%라는 거죠. 대신에 특이도를 봤더니 91.7%나 돼요. 자, 그러면 이 모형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서 구축된 모형 같은 경우에 우리 아까 전에 decision tree나 neural network에서 모형들을 막 구축해 줍니다. 구축해 줬을 때 그 모형을 쓸지 말지를 우리가 판단하는 기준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봤을 때 이 모형은 정분류표보다 오히려 민감도가 많이 낮아졌죠. 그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거보다는 반대로 민감도가 높아야 되고 특이도는 좀 낮아도 되죠. 전체 분류표에 봤을 때는 이 민감도 부분이 훨씬 더 높아야지 더 의미가 있는 모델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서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자, 이러한 분류 행렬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모형을 평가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익도표, lift chart라는 게 있어요. Lift chart는 모형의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분류 정확도를 측정하는 방법인데, 실제로 뭐냐? 내가 100개를 넣어가지고 90%를 예측한 것과 50개를 넣었을 때 90% 예측하는 거는 실제로 50개를 넣어서 90% 이상 예측하는 게 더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겁니다. 그래서 요 점점점점 점선 있죠? 그림에서 보는 이 점선은 뭐냐면 실제로 데이터 개수가 내가 이 모형을 안 쓰고라도 예측할 수 있는 그 보통 모형이에요. 그죠? 보통 한 개 갖고 한 대 50%의 기준입니다. 얘는 50% 기준으로 되는 건데 내가 구한 모델을 봤더니 실제로는 10개만 가지고서도 어떻게 돼요? 8개, 7개 이상 10개만 가지고서도 거의 이 수준, 높은 수준의 예측률을 보인다는 거죠. 즉 적은 데이터를 가지고서도 훨씬 높은 예측률을 보이는 거니까 중요한 모형이 의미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즉 좀 보시면, 이거는 ROC 도표인데 ROC 도표랑 비슷합니다. 즉 뭐냐면 모형을 보시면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높게 올라갈수록, 즉 적은 모형을 가지고 높은 결과를 나타내는 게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이건 다른 거지만, 자, 그런 이익도표에 실질적으로는 이제 이런 부분이 계산해내서 낼 수가 있습니다. 리프트라는 거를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잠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뭐냐면 우리 쇼핑몰에서는 고객 로열티에 따른 상품 추천 반응력을 평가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리프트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2,000명을 200명씩 10개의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그렇게 해서 추천했더니 총 381명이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리프트 도표라는 걸 이용을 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1등급부터 해서 10등급까지의 고객이 있습니다. 자, 1등급은 총 174명이, 200명 중에 174명이 물건을 구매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percent captured response는 뭐냐면 전체 구매한 고객 중에 1등급이 구매한 고객은 총 46.5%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쭉 나오죠? 46.5%, 28.8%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percent response는 뭐냐면 200명 중에 1등급 중에서 몇 명이 구입했느냐 봤더니 1등급 중에서는 87%나 구매를 했네요. 아주 높은 수준의 구매율을 보이죠. 밑에보다. 리프트라는 개념이 이제 나옵니다. 리프트라는 개념은 뭐냐면 실제로 그래서 전체 베이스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베이스라인이라는 건 뭐냐면 전체로 봤더니 밑에 보면 나오죠. 2000명 중에 381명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baseline response는 19.5%입니다. 즉 전체적으로 평균을 봤더니 19.5% 정도의 반응률을 보이는데 여기 보면 나오죠. 여기서 보면 요겁니다. 상등급 정도가 실제로는 리프트가 1이 나와요. 여기서 리프트의 개념은 뭐냐면 베이스라인 분의 실제로 이 등급에서 구매한 비율입니다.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 상대적인 비율의 평가 지표입니다. 상대적인 비율 평가 지표예요. 리프트가 1이라는 건 뭐냐면 베이스라인하고 똑같다라는 얘기예요. 즉 얘는 기본했다 이거예요. 기본은. 평균이다, 평균이다라는 말이에요. 리프트가 1이라는 건 뭐냐면 그래서 나머지 3등급 미만은 이 도표에서 보시면 3등급 미만은 전부 다 어떻게 돼요? 기본보다 못했다는 얘기죠. 근데 1등급하고 2등급은 어떻게 돼요? 기본보다 높다라는 거죠. 1등급은 기본에 비해서 어떻게 돼요? 4.5배나 더 높은 구매율을 보이더라. 그래서 리프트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떻게 돼요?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LIFT라는 것도 이용을 해서 어떻게 돼요? 우리가 모형을 평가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ROC 커브라는 게 있어요. Receive Operating Characteristics 도표라는 건데, 민감도하고 특이도, 민감도는 뭐라 그랬어요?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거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걸 민감도라고 했고요. 특이도라고 한 건 뭐예요? 그렇지 않은 거를 얼마만큼 정확하게 예측했냐인데 1- 특이도라는 걸 이용을 해서 분류의 정확도를 예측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 도산 기업을 분류를 했는데 아까 전에 민감도를 보시면 아까 전에 민감도 계산한 거 있죠? 0.82. 그 다음에 특이도가 아니고 1- 특이도니까 어떻게 돼요? 0.08. 아까 전에 특이도는 92%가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8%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느냐? 자, 보시면 이게 기본 베이스라인입니다. 얘도 보시면. 이게 보통이에요. 보통. C가. 그런데 B하고 A하고 있는 거죠. 즉 뭐냐면 민감도는 높으면 높을수록, 즉 1- 특이도는 낮으면서 민감도도 높아야 되는 거죠. 1- 특이도는 뭐예요? 에러율이죠. 에러율인데 뭐예요? 내가 관심 있어 하지 않은 그룹의 정확도의 오차. 1- 특이도니까. 특이도는, 민감도는 내가 관심 있어 하는 그룹의 정확도고, 특이도는 내가 관심 있지 않은 그룹의 정확도인데 1- 특이도니까 내가 관심 있지 않은 그룹의 정확도를 말고 1-니까 에러율을 나타내는 거죠. 즉 얘도 높으면 높을수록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죠. 근데 얘하고 민감도 사이의 관계를 볼 때 기본적으로 특이도가 0.5, 0.5라는 건 뭐예요? 반반 맞춘다는 거죠, 서로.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민감도는 오르면 오를수록 좋은 거죠. 따라서 얘는 민감도는 오르면 오를수록 좋은데 특이도하고 민감도는 뭐가 있냐면은 민감도하고 특이도는 서로 약간의 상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민감도를 높이게 되면 어떤 경우에 특이도는 줄어들게 되고 특이도를 높이면 민감도는 이제 감소되는 그런 trade-off의 관계가 조금 있습니다. 관계가. 그래서 전체 분류표 중에서 전체 정확도 중에 민감도하고 특이도에 따라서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요. 그래서 민감도를 높여주게 되면 특이도가 떨어지는 경우도 생기고, 그렇다고 민감도가 중요하지만 특이도를 또 무시하라는 건 아니죠. 두 개가 다 중요한 거죠. 근데 그 중에서 더 중요한 거는 민감도 쪽이라고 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또 특이도를 또 무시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 관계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이도가 낮아지면서 민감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모형이 좋다는 거죠. 자, 그럼 저건 어떻게 계산하느냐? 계산 안 해도 됩니다. 나중에 우리가 SPSS에서 나온 클레멘타인을 쓰게 되면 나중에 연구 모형 평가라는 지표가 나와요. 지금 계산하는 건 여러분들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나중에 모형에서 나옵니다. 그럼 그 모형을 보고 아, 이 모형이 얼마만큼 정확하냐? 또는 ROC 도표를 보고 이게 쓸만하다? 쓸만하지 않다. 또는 이따 보면 리프트 도표 이런 게 나옵니다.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모형을 평가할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기말고사 때는 모형해서 쓰는 방법이 있다, 그 숙제로 나온다 그랬죠? 기말고사 때. 그때 모형만 구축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이 모형이 실제로 좋다 나쁘다까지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야 돼요. 그럴 때 리프트 도표, ROC 도표 이런 것들을 나중에 거기 끼워서 평가를 제일 최종적으로 하게 될 겁니다. 되셨어요? 이거는 저기 categorical한 변수에서 쓰는 게 아니고 연속 변수일 때 쓰는 모형의 평가 방법입니다. 예측 모형의 평가 방법인데 이 방법은 뭐 거의 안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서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